하루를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가진 큰 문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의 일상을 세밀하게 다스리고 계시는 사실을 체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지식으로는 아는데 삶에서 체험적으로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 가지 증거로 알 수 있는데, 첫째는 말씀의 성취이며 둘째는 기도응답입니다. 성경 예순여섯 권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또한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온전히 체험하는 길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복음을 전파할 때 함께 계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대해 교회에 약속하신 것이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경교회 식구들이 삶의 하나님 약속이 성취되는 것과 기도응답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고 특히 복음 전파, 영혼 구원하는 일을 통해 이 두 가지 사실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